안과 밖을 오가는 사람이 확보할 수 있는 시각이라는 것은 경계를 넘나드는 이들이 가질 수 있는 감각이기도 하죠. 저는 시차와 이동 안에서 역사를 읽고 다시 그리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부에만 머물 때 볼 수 없는 것들이 이동을 통해서 확보되는 셈이죠. 여기서 발견하게 되는 일종의 공백과 같은 장소가 드러내는 감각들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작품의 타이틀이기도 한 먼저 온 미래는 남한에 거주하는 탈북민들이 미래의 한 시점을 상상하며 스스로를 부르는 용어이기도 한데요. 여기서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시간이기도 하지만 도달하기 어려운 시간이기도 하겠죠. 이 작업은 남과 북의 연주자가 서로 다른 경험에 귀 기울이면서 공동의 곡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이클립스는 북한 가야금과 하프를 위해 작곡된 두 곡의 연주를 바탕으로 제작되었는데요. 작곡가 윤이상의 삶과 음악을 떠올리며 분단과 경계의 경험이 현재 우리에게 주는 감각들에 대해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린 스크린은 실제 존재하지만 떠올리기 힘들고 내부에 존재하지만 바깥에 머물러 있는 국경의 풍경을 듣는 일에서 시작된 작품입니다. 이 작업에서 국경의 풍경은 역설적이게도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아 압도적인 생명력과 힘을 보여주는 가능성의 중간지대인데요. 남북 사이 끊임없이 시도되었던 적대와 환대의 순간들을 중첩시켜 보여주는 스크린이기도 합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시차를 두고 제작된 경계에 관한 감각을 다루는 네 편의 작품이 상영되고 있는데요. 작품이 보여지는 미디어 월은 기존의 전시 공간에서 벗어난 미술관의 여러 공간들을 연결하는 통로이자 임시적 모임의 광장, 아케이드에 놓여 있습니다. 이 불완전한 전시 공간인 미디어 월을 현실에 배치된 허구적 공간이자 시간과 감각을 운용하는 장치로 고려하면서 네 편의 작품을 작동시키고 있습니다.
하나의 풍경을 스크린이라고 생각해보면 그린 스크린의 풍경은 수많은 레이어를 가진 역설적인 스크린입니다. 풍경에 겹쳐 보이는 이미지들은 환각이나 환영일 수도 있고 망상이나 이명 같은 것일 수도 있죠. 장막 뒤로 흘러나오는 소리를 듣게 되는 일종의 아쿠스마티크와 같은 상황을 상상하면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관객 역시 역설적인 풍경이 제기하는 질문을 떠올려 볼 수 있겠습니다.